요미몬.
그리스 로마 신화 세 번째 이야기. 거미가 된 아라크네. 옷감 짜는 솜씨는 아라크네가 최고지. 리디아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이렇게 말했어요. 아라크네가 짠 옷감은 촘촘하면서도 아주 고왔거든요. 우와, 정말 멋져. 아라크네의 옷감은 너무 예뻐. 옷을 만들어 입으면 어느 공주님도 부럽지 않다니까.
어쩌면 저리도 아름다울까? 베틀 앞에 앉아있는 아라크네 말이야.
사람들이 자꾸 칭찬하니까 아라크네는 으쓱해졌어요. 그런데 으쓱한 마음이 점점 커지더니 나중에는 아예 드러내고 잘난 척을 하기 시작했어요. 흥, 내가 최고야. 아테나도 나한테 고개를 숙여야 할걸? 이런, 어떡해요? 아테나 여신이 그 말을 다 들어버렸어요. 옷감 짜는 솜씨를 갖게 해주었더니 이젠 나까지 우습게 여겨? 화난 아테나는 할머니로 변해서 아라크네를 찾아갔어요.
아가씨, 자기를 너무 자랑하는 건 좋지 않아. 할머니, 나는 아테나 여신도 이길 수 있다니까요.
아라크네의 말에 아테나는 자기 모습을 드러냈어요. 좋다. 그럼 내기해보자. 누가 더 옷감을 잘 짜는지. 놀란 아라크네는 무서워서 바들바들 떨었어요. 하지만 시합은 벌써 시작된걸요. 온 나라 사람들이 다 구경 왔어요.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신과 사람의 옷감 짜기 시합이라니. 둘은 서둘러 베틀을 움직였어요. 세상에, 아테나님의 옷감 좀 봐. 금가루를 뿌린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네. 그런데 저 무늬는 신에게 벌받는 사람의 모습이잖아.
우와, 아라크네 옷감도 만만치 않아. 신들을 흉보는 사람의 무늬를 짜고 있어.
사람들은 수군거리며 두 대의 베틀을 번갈아 보았어요. 먼저 옷감을 다 짠 아테나가 아라크네의 베틀을 바라보았어요. 요 괘씸한 것! 감히 신들을 놀리는 무늬를 넣어? 끝까지 뉘우칠 줄 모르는구나. 아테나는 머리 끝까지 화가 나서 아라크네의 옷감을 푹 찢어버렸어요. 옷감이 찢기는 소리에 아라크네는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내가 왜 이러지?
이렇게까지 잘난 척을 하다니.
아라크네는 너무 부끄러워서 어두운 곳으로 도망쳤어요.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어요. 너는 이제 평생 네 몸에서 나오는 실을 짜며 살게 될 것이다. 아라크네, 당장 거미가 되어라! 아테나가 소리를 지르자 아라크네는 정말 거미로 변했어요. 조금해진 아라크네 거미는 지금도 거미줄을 치며 이렇게 중얼거린대요.
내가 너무 잘난 체 했어. 교만해서 벌을 받는 거야.